오늘 제가 우리 공화당 투쟁 제2기를 선언한 겁니다. 7.4 전당대회를 통해서 2기 지도부가 형성됐고 2기 지도부 형성 6개월 만에 시도당 위원장 제3기가 구축됐습니다. 이제 중앙당 당직자 인선도 다음 주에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무튼 당대표부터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를 고민해야 됩니다. 우리 공화당은 누가 지시를 해서 만들어진 당이 아닙니다. 또 누가 지시해서 당원들이 입당을 하고 당비를 내는 당도 아닙니다. 스스로 행동하는 당이고 그 스스로 행동하는 당이 4년 차에 들어와 있습니다. 스스로 행동하지 못하고 뒤처지면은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당대표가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바로 우리 공화당을 형성하고 있는 당원들의 명령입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당대표는 당대표대로, 최고위원은 최고위원대로, 사무총장은 사무총장대로, 정책의장은 정책의장대로, 전략연구원장은 연구원장대로, 각 실의 실국장은 실국장대로, 팀장은 팀장대로, 팀원은 팀원대로 각자의 역할을 해야 됩니다. 남이 주어지는 정당이 아닙니다, 우리는. 또 수많은 적들과 수많은 거짓 세력과 가짜 보수 세력과 싸우고 있습니다. 당대표로서 말씀드리는 것은 이제 좌고우면할 시간도 없습니다. 좌고우면하고 헛소리 하던 사람들 다 나가가지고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습니까? 그 사람들이 똑바로 된 박근혜 대통령의 석방투쟁을 합니까? 행동하지 않고 눈치 보던 사람들, 그 처절한 동지들의 고통을 외면하면서 저끼리 모여가지고 당의 조직을 흐트리던 사람들 밖에 나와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 공화당이 옳지 않고 우리 공화당이 바르지 않았으면은 우리는 그들한테 우리가 무너졌을 겁니다. 스스로가 당원들한테 견디지 못하고 행동하지 못하면서 나가서는 우리 공화당이 너무 독선적이다, 당원들이 배타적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4년 동안 수없는 사람들을 봐왔습니다. 저는. 결국 그 사람들은 대한민국과 국민을 위해서 하지 않더라고요. 결국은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자기 자신이 행동에 앞장서고 하면은 당원들이 인정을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정말 피눈물 나는 투쟁을 했습니다. 앞으로의 우리 앞에 있을 산들이, 강들이 얼마나 높고 얼마나 깊은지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로지 한 길만을 보고 가면은 그 고난, 고통, 그런 것은 이길 수 있다고 봅니다. 오늘 박근혜 대통령 이 탄핵 이후 2016년 그 불법 거짓의 겨울 이후에 오늘 대법원 최종심이 났습니다. 결국 그들은 불법을, 거짓을 깨칠 수가 없는 한계가 있는 겁니다. 그 한계를 우리는 뛰어넘어야 됩니다. 그들이 힘으로 밀어붙이면은 우리도 힘을 길러서 힘으로 싸워야 됩니다. 우리가 힘을 기를 수 있는 방법은 행동하는 애국만이 이 난국을 이길 수가 있다고 봅니다. 신년 당보를 대법원 최종 확정심을 보고 만들자고 했기 때문에 이번 주에 당보 준비를 해주시고 다음 주에는 당보가 만들어져서 이 불의의 반역사적, 반체제적 치욕의 법치 사망의 상황을 국민께 알려야 됩니다. 당보 제작 기획팀들은 사무총장을 중심으로 모여서 최종 당보 시안을 만들어주기 바랍니다.
내일 모레 이 토요일 날은 우리는 매주 토요일 날을 매일 서명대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매일. 그렇지만은 최소 우리 조직위원장님들이나 기존 시민단체 서명하시는 분들은 이 법치 사망의 상황들을 국민들께 알리고 대한민국의 자유를 박근혜 대통령께 자유를 하는 이러한 슬로건을 가지고 전국 서명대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공화당에서는 지방에서 많은 분들이 올라오시는 것을 유보를 했습니다. 기자회견이 각 지방마다 열렸고 이번 토요일 날도 오늘 대법원의 법치 사망 치욕의 재판에 대한 그러한 기자회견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신임 시도당 위원장님을 중심으로 기자회견과 각 조직의 서명대와 1인 시위가 또 차량 시위가 동시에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국민과 가까이 갈 수 있는 방법은 서명대밖에 없습니다. 전국 총서명대 월기의 날로 이번 토요일을 정해서 이 거짓 불법 사항들을 국민들께 알리기를 바랍니다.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국민들한테 오는 일만 남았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대비하고 준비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혹은 문재인 씨가 혹은 문재인 좌파들이 혹은 대한민국 국민을 이용하고 있는 보수파리 정당이나 정치인들이 박근혜 대통령의 사면을 이용하는 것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특히 대통령께 배신의 칼을 등 뒤에 꽂은 자들이 대통령 사면 운운하는 것은 더더욱, 더더욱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그런 이중인격, 반체제, 반국민적 자들에 대한 엄중한 심판을 내릴 겁니다. 오늘 박근혜 대통령 대법원 최종심에 참석해 주신 많은 동지분들과 유튜브 대표님들께 감사를 드리고, 오늘 이날을, 이 치욕을 절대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우리 공화당답게 투쟁 대열을 가다듬어서 언젠가 집회가 원활해지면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끌어내는 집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전략회의는 비공개 회의 없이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